과천시는 전 지역에서 개발이 추진 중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최근 들어 개발 호재를 노린 위장전입 우려가 커지면서 이를 막기 위한 다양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곧 아파트 분양에 들어갈 과천 지식정보타운. 부동산 시장에선 지식정보타운 내 아파트 분양가를 평당 이천삼백에서 이천오백만 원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평당 사천오백만 원에 달하는 주변 시세의 절반 수준입니다. 공공주택임을 감안할 때 분양가가 너무 높다는 지적도 있지만 분양만 받으면 로또 당첨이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때문에 차익을 노린 위장 전입 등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 이에 과천시는 시청 민원실과 각동 주민센터에 위장 전입자 신고센터를 운영해 투기를 목적으로 한 움직임 차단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실거주하지 않는 분인데 주소만 옮기는 경우도 있어서 지금 시 입장에서는, 과천시 입장에서는 실거주하는지 안 하는지를 좀 면밀히 체크하고 있다는 얘기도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민들은 또 민감하시잖아요.
지역 주민 우선 공급 기준을 강화해달라는 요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공공주택 우선 공급 대상이 과천의 일 년 이상 거주자라 투기 목적의 단기 거주자 유입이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포기는 못할 건데 이분들은 아는 거죠.
이 같은 문제 해결을 위해 대규모 택지개발지구의 우선 공급 기준을 이 년 이상 거주로 늘리는 방안도 추진 중입니다.
어, 여기 못 써야 되는 거면 물러나가 감면해 주는 건데 십 퍼센트 감면받을 수 있는 공고가 나고 이제 지정이, 고시 지정이 된 다음에 입주해도 일 년을 아마 넘기셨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로만 늘려줘도 거주 기간을 원래부터 과천에 거주했던 분들이 입주하는 게 맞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한편 과천에선 지식정보타운 외에도 주암지구와 삼 기 신도시로 지정된 과천동 일대에 대규모 공공택지 개발이 예정돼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재호입니다.